술에 알코올은 암을 유발한다는 내용의 경고 문구를 달도록 법으로 의무화해야 한다고 비벡 머시 미국 의무총감 겸 공중보건서비스단 단장이 촉구했습니다. 이는 알코올 섭취가 유방암과 대장암, 간암 등 최소한 7종의 암에 걸릴 위험을 높이며 과거 통념과는 달리 하루 한 잔 미만으로도 암을 유발한다는 연구 결과가 의학계의 정설로 굳어진 데 따른 겁니다. AP통신에 따르면 미국 의무총감실은 성명서에서 알코올 섭취는 미국에서 예방 가능한 암 원인들 중 3위에 해당하며 담배와 비만 다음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미국만 따져서 알코올 섭취에 따른 암 발생 건수는 매년 10만 건이고 사망자는 매년 2만 명에 이르며 알코올과 관련된 교통사고 사망자 수도 한 해에 13,500명이 넘습니다. 다른 조건이 똑같을 때 하루에 술 2잔을 마시는 경우를 금주하는 경우와 비교하면 여성 100명 중 5명, 남성 100명 중 3명이 음주로 암이 생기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수십 년간 미국 보건당국의 식단 가이드라인에는 여성 하루 한 잔, 남성 하루 2잔 수준의 알코올 섭취는 건강에 해롭지 않다고 되어 있었지만 의학계의 통설이 바뀜에 따라 2025년으로 예정된 가이드라인 개정 때 내용이 변경될 가능성이 큽니다.